보시는 것처럼 경제는 폭망했고 또 민생은 파탄이고 한반도 평화는 위기입니다. 거기다가 민주주의는 파괴되고 있습니다. 국민들의 삶이 이렇게 어려워진 것은 이 집권 여당의 정책적, 정치적 무능 때문입니다. 무능할 뿐만 아니라 매우 무책임하고 거기다 더해서 국민들의 삶이나 국가의 미래에 대해서 관심이 없습니다. 관심을 가지고 정성을 다하고 최선을 다해도 될까 말까 한데 오로지 관심이라고 하는 게 자기 가족들의 안위를 지키고 권력을 남용해서 정적을 탄압하고 오로지 정치 권력을 더 확대하고 있는 권력을 누리기 위해서 권력을 남용한 이런 상황들이 참으로 심각하다는 것입니다. 달리 방법이 없습니다. 이번 총선에서 심판해야 합니다. 이 정부 여당의 무능과 무책임, 무대책 그리고 이 무관심에 대해서 우리 국민들께서 회초리로 따끔하게 때려주셔야 정신을 차릴 것입니다. 지금 이런 상태가 계속되면 이 나라의 미래는 없습니다. 얼마나 많이 후퇴했습니까? 이 짧은 2년, 이 시간 안에 상상 이상으로 나라가 망가지고 있습니다. 저희 민주당이 부족한 것 많습니다. 그리고 이번 공천 과정에서도 이런저런 소리가 많이 납니다. 그러나 변화해야 적응하고 변화해야 새로운 시대를 맞이할 수 있습니다. 안타깝지만 유능하고 좋은 인재들 많습니다. 또 새로운 사람들에게도 기회를 주어야 합니다. 우리 어느 지역 하나 또 어떤 사람 하나 귀하지 않는 게 있겠습니까? 우리 당의 후보들 다 유능하고 성실하고 충직합니다. 대한민국의 미래를 다 맡길 만한 좋은 후보들입니다. 그러나 모두가 후보가 될 수는 없습니다. 그리고 강물이 흘러서 바다로 가는 것처럼 또 세대 교체도 있어야 하고 또 새로운 기회도 주어져야 하고 특히 우리 국민들의 눈높이에 맞는 선수 선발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단결하고 또 혁신적인 후보로 우리 국민들의 기대를 충족시키기 위해서 최선의 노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그냥 있는 구태의연한 그런 기득권들 그대로 다 온존시키고 자기 가까운 사람이라고 다 꽂아넣는 이 국민의힘 방식의 공천 민주당은 하지 않습니다.
시스템이 다 갖추어져 있습니다. 이미 1년 전에 특별당규가 정해져 있고 그 시스템에 따라서 평가가 있고 그 평가와 새롭게 구성된 기구들의 공정한 평가, 투명한 심사 결과로 좋은 후보들이 골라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언론인 여러분, 공천 받으면 친명돼 버리고 공천에서 탈락하거나 이러면 다 반명, 비명 이렇게 분류하시는 거 자제해 주십시오. 언론이 언론의 역할을 해야지, 이 심판의 역할을 해야지, 상대 선수가 돼서 공격할 뿐만 아니라 사실을 왜곡해서 상대편을 들어서야 되겠습니까? 오로지 편을 갈라서 분란을 일으키고 한번 여러분도 보시면 알지 않습니까? 이 당내 공천으로 인한 후유증이나 혼란은 국민의힘이 훨씬 더 심한데 왜 그쪽은 조용한 공천이라는 둥 그렇게 엄호를 하면서 민주당 공천에 대해서는 사실과 다른 엉터리 그런 왜곡을 하십니까? 물론 대부분의 언론들은 그러지 않습니다만 일부 그런 게 눈에 많이 띈다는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우리는 새로운 시대로 가야 합니다. 새로운 인물들도 필요합니다. 새로운 정책도 필요하고 그래서 우리 국민들의 삶도 새롭게 희망을 마련해야 합니다. 그게 우리 정치가 할 몫이라는 말씀드립니다. 말씀드렸던 것처럼 변화에는 반드시 소리가 날 수밖에 없습니다. 조용한 변화라고 하는 것은 마치 검은 백조 같은 겁니다. 어떻게 자신들의 기득권이나 기성의 위치를 잃게 되는데 가만히 있겠습니까? 그건 너무 당연한 것 아닙니까? 또 반발하고 항의하는 것 당연합니다. 그걸 또 이상하게 잘못된 것이라고 생각할 필요도 없습니다. 한 자연스러운 과정이다. 그리고 이 과정이 끝나면 우리 국민들께서 과연 우리를 위해서 일해줄 후보들이 어떤지를 비교하시게 될 것입니다. 구태의연한 과거의 인물들로 가득한 국민의힘을 찍어서 지금의 이 국정난맥, 정책 실패, 정치 실패가 계속되게 할 것인지 아니면 새로운 유능한 참신한 인물들로 새로운 희망을 찾아서 이 무도한 정권의 역사적 퇴행을 막고 퇴행을 막을 뿐만 아니라 더 나은 사회로 조금이라도 한 발이라도 앞서갈지를 선택하시게 될 것입니다. 국민 여러분, 지금은 잠시 새로운 선수들로 또 기존의 선수들을 새롭게 훈련하고 단련하는 과정이어서 많이 시끄럽습니다만 본질을 지켜봐 주시고 우리 국민들과 우리 나라의 미래를 위해서 진정으로 필요한 선택이 어떤 것인지를 진중하게 선택해 주시기를 다시 한번 부탁드립니다. 이렇게 살 수는 없지 않습니까? 새로운 나라, 희망이 있는 나라, 무너지지 않는 제대로 된 정치 해야 되는 것이고 이번 총선이 그 분기점이 될 것이라는 점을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뒤로 갈 것이냐, 앞으로 갈 것이냐. 우리의 운명을 결정하는 정말로 중요한 이번 총선에 현명한 눈으로 엄정하게 잘못된 것은 잘못됐다고 심판하시고 혜안으로 우리의 미래를 이끌어갈 좋은 인재 후보 골라주시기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